회전 회오리! 아, 있네요. 아, 이런 원이 제일 싫은데. 아, 이런 원이 제일 싫어. 아, 이런 원이 제일 싫어. 어? 에란겔은 재수가 없어요. 에란겔은 원래 재수가 없어요. 에란겔은 좋아하는 맵은 아닙니다. 4개 맵 중에 하나만 뺄 수 있다면서 에란겔을 뺍니다. 맵은 사녹이에요. 없어져야 할 맵 1호고 에란겔은 너무 오래 했고 징글징글하고 좀 재수도 없고 에란겔은 재수가 없어요. 재수가 더럽게 없는 맵이에요. 에란겔은 진짜 재수 자체가 더럽게 없어. 미라마라고 저번에, 그건 저번이잖아요. 근데 미라마가 훨씬 낫지. 사실 100점 만점으로 따지면 미라마는 한 50점 정도 되는데 에란겔은 빵점 빵점 1점도 없어. 빵점 빵점. 리모델링을 해도 재수가 없어. 필요한 게 안 나오거든. 필요한 게. 아, 맵은 딱, 에? 맵은 사녹 아니야, 사녹. 배그는 사녹이야. 배틀그라운드는 사녹이 나온 전과 후로 바뀝니다.
에란겔 킬당 1만.
다음 판에 에란겔 할게요. 아, 깜짝이야.
채팅 안 보고 빡 집중하시면 치킨은 늘 쉽다고 하시는데 단판 치킨시 킬당 10만.
한 70만원 미션을 하시네. 대박! 치킨 먹었을 때 킬당 10만원 미션입니다.
괜히 오해했네.
아! 야! 야! 우와! 우와! 날라차기 맞았어! 우와! 말도 안 돼! 야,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야, 이거 그지? 야, 이런 미친. 야, 미쳤냐? 와, 어이가 없네? 와. 아, 날라차기 맞았어요. 뒤돌아차기. 와, 이런 경우가 있냐? 와, 움프를 죽는데. 와, 갑자기 나타나서. 와. 뭔데? 아니, 근데 이거는 잠깐만요. 아, 이거는 저기예요. 이거는 제가 도전 안 했었네, 생각해보니까. 도전! 저는 치킨 먹으려고, 예? 막 구석으로 가지 않습니다. 이런 미션 들어오면 좀 화끈해요. 실패하면 실패한 거지. 핑계 없어요. 아, 여기 있다. 아, 겁나 치사하네. 와, 어떡하냐 얘. 왼쪽으로 빠졌네? 괜히 던졌다. 빠졌다, 빠졌다, 저. 사프레 귀재. 응? 뭐야? 어, 저기 있다.
어딜 보고 있는 거야? 넌 대체 누굴 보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옆에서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임마 지금 킬하고 수탄 소리 나고 했는데 막 정신 안 차리고 버려. 버리고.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도전! 빠지죠? 저의 이 낙하산 타는 거 일단 폼부터 보고, 아, 저거는 보통 애가 아니구나. 저 빠지죠? 아, 저기 있구나. 죽었어, 죽었어. 털렸구나. 아, 이거 29명이면, 아, 이거는 핵 있는 판 같아요. 그쵸? 이거 지금 1페이지 끝나고 2페이지인데 27명은 말이 안 되거든요? 이건 아무리 양보하고 양보하고 부트캠프 다 떨어졌고 그렇게 쳐도 27명은 말이 안 돼. 아, 애들이 없어. 아, 이거 탑10까지 3kill만 하면 되는데 애들이 없네. 야, 애들이 이렇게 잘 맞추냐? 와, 애들이 이렇게 잘 맞춰. 치킨시 미션 줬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 있습니까, 사실? 이렇게 막 때리러 다니는 사람 있어요? 이런 용기? 두려움 없는 모습? 쏴봐. 좀 쏴봐라. 좀 쏴봐라. 쏴봐라. 삼뚝에 삼조끼 그러자다. 쏴라. 쏴! 쏴!
집중 좀 하세요. 돈에 킬당 10억인데 하기 싫으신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큰 미션을 받을수록 오히려 더 당당하게 강하게! 유튜브 채팅 안 보세요, 이민지님? 지금 이렇게 집중하고 뭐 채팅을 보면은 집중하라고 그러고 집중한다면 채팅 안 보냐고 그러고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냐, 어느 장단에? 당당. 야, 기지마. 일어나 있어. 넌 맞아도 안 죽어. 아, 이거 치킨 먹으면 진짜 멋있다. 아, 김칫국을 꺼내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했는데도 김칫국 안 꺼내고 본 아이디로 여기저기 보급 2개 다 먹으러 다니면서 쫄지 않고 치킨까지. 아, 진짜 멋있다. 자, 저렇게 다니는데도 안 쏘는 건 사람이 없다는 뜻. 왜 안 쏴? 얘들아, 뭐해? 안 쏴? 왜? 안 쏴? 거기 저렇게 다니는데도 가만 냅둘 거야? 너희들 그렇게 할 거야, 게임? 그렇게 할 거야? 둥둥둥 둥둥둥. 아, 씨! 아, 씨.
첫발 말고 두 번째 쏘는데 에임이 아, 지금 튀어가지고.
저기 자꾸 오늘 하체 부분을 계속 보여주시는데 좀 민망합니다. 아니 왜 자꾸 강조하시는 거죠?
아, 지금 제가 봤는데 지금 바지 거꾸로 입었어요.
나만 믿어.
지금 알았어요, 지금. <clears throat>
바지 벗고 있을 때도 앞이 어딘지 모르니까 바지를 거꾸로 입지. 얼굴 쪽이 앞쪽이야.
호의신사.